사실 이제 제일 여쭤보고 싶었던 게 영양제 중에서 그래도 이거는 먹으면 좋다.
외래에서 환자분들이 <laughs> 굉장히 많이 물어봅니다. 통을 들고 와서 아들이 줬다, 딸이 줬다, 외국에서 보내줬다 다 들고 오시는데 제가 모르는 영양제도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래서 대부분은 사실은 드시건 안 드시건 크게 문제될 건 없고 또 드신다고 해서 뭐 딱히 좋은 것도 별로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이제 우리가 복용하는 약 중에서 좀 같이 복용하면 좋은 영양제들이 있긴 합니다. 이제 특히 이제 호르몬 수용체가 양성인 유방암 수술하시고 항호르몬제 드시게 되면은 특히 폐경 후에 드시는 분들은 그게 이제 골다공증, 골밀도를 떨어뜨리고 하기 때문에 칼슘제, 비타민 D 이런 거는 같이 복용해 주시는 게 좀 도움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약은 같이 좀 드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